안녕하세요. 장영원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는 어, 롱숏 주식 페어 트레이딩이 아, 여러분들이 얼마나 아, 단순하고 어, 알기 쉽고 그 다음에 배워서 평생 쓸 수 있다는 그런 투자 방법임을 설명을 해드렸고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은 어, 페어 트레이딩을 배우고 익히려면 반드시 필수적인 상황이 필요합니다. 어떤 상황이 필요하냐? 두 종목을 선정을 했는데 두 종목의 스프레드가 과연 얼마나 확대되고 좁혀졌는지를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스프레드 매매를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스프레드 매매는 두 개의 상관관계가 높은 두 종목을 골라서 하나는 매수, 하나는 매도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관관계가 깊다라는 것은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두 종목이 현대기아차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처럼 또는 현대차와 현대모비스처럼 동일 업종이냐 또는 유사 업종이냐에 따라서 두 종목의 가격 흐름이 비슷하게 움직이느냐 아니느냐, 그것이 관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주식 스프레드가 얼마나 벌어지고 좁혀졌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툴을 소개해 드리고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방법을 알게 되면서 실제로 매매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페어트레이딩 플랫폼을 여러분께서 다운받으시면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의 바탕화면에 이렇게 페어트레이딩이라는 어, 앱이 이, 설치가 됩니다. 누구나 다 어, 다운받아서 설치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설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 플랫폼을 한번 열겠습니다. 플랫폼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예를 표시를 하시고요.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에 아이디 패스워드를 넣어야 되는데 오른쪽은 증권사하고 연동되는 그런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어야 되는데 아, 이건 현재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간편하게 로쌤 트레이딩 이 페어트레이딩 시그널 전용이라는 이 플랫폼에 회원가입을 누르시고 회원가입을 하시면 바로 왼쪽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공란으로 비워 놓으신 다음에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페어트레이딩 로그인을 하시면 이런 저희들이 개발한, 어, 플랫폼이 뜨는데요. 어, 이 플랫폼은 국내에서 최초로, 어, 롱숏이나 페어 트레이딩을 하기 위해서 개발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노쌤 트레이딩 아카데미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또는 티오피에서, 어, 신청해서 무료로, 어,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아, 애용하는 그런 그 클릭하는, 어, 카테고리는 이 타겟 검색이고, 여러분들도 실제로 사용할 때 이 타겟 검색을 누르시고, 어, 두 종목을 뽑아서, 어, 페어트레이딩 실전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타겟 검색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타겟 검색을 눌러보면 이렇게 전체라는, 음, 표시가 나오고요. 이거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차전지 업종, 아이티 서비스 업종, 건설 또는 건설기계 업종, 내수소비 업종, 디스플레이 업종, 무선통신 업종, 반도체 업종 등등 업종별로 구분을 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업종을 클릭을 하셔서 예를 들면 반도체 업종을 클릭을 하시든지 또는 건설 또는 건설기계 업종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에, 스프레드 형태가 발생을 합니다. 이 스프레드를 처음 딱 한번 클릭을 하시면 아래에서부터 칠십오에서 백 퍼센트까지 나오고, 또 한번 클릭을 하시면 스프레드가 백 퍼센트에서, 어, 숫자가 점점 줄어드는 형태의 그 페어 종목을, 어, 저희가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반도체 업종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반도체 업종을 가서 스프레드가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정렬되어 있으니까 이걸 위에서 아래로 정렬을 시켜 보겠습니다. 스프레드를 한번 더 클릭을 해 볼게요. 클릭을 해보면 백에서 아래로 쭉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한테, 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 자, 유진테크하고 주성엔지니어링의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진테크와 주성엔지니어링은, 어, 사월 삼십일 현재, 오늘 오월 일일인데요. 어, 노동절이라 쉬고 있죠. 자, 오늘 오월 일일인데 사월 삼십일 현재는 스프레드가 이렇게 구십이 퍼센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구십이 퍼센트의 개념은 무엇이냐 하면 현재서부터 지난 사 년 동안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유진테크의 주식 흐름과 주성엔지니어링의 주식 흐름이 이렇게 유사하게 흐르고 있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구십이 퍼센트라는 것이 현재 시점에서 볼 때 지난 사 년간을 비교해 본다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요 고점을 찍을 때를 백 퍼센트라고 하면 고점을 찍고 구십이 퍼센트로, 구십이 퍼센트로 지금 낮아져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시켜 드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빨간색인 유진테크와 파란색인 주성 엔지니어링의 과거 사 년 동안의 주가 흐름을 한번 확인해 보시라는 겁니다. 페어트레이딩의 가장 큰 핵심은 상관관계가 높은 두 종목을 선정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주성 엔지니어링과 유진테크는 반도체를 생산하는 장비를 만드는 업체이죠. 그러니까 거의 유사한 종목 또는 동일 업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데도 동일 업종이나 유사 업종이라도 상관관계가 낮으면 이렇게 주가의 흐름이 유사하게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꼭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이 두 개의 종목을 고르더라도 저희 플랫폼에서 유사하게 가격이 가고 있는지 안 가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무엇이냐? 상관관계가 높은 두 종목을 골라냈으면 두 번째는 두 종목의 스프레드가 확대되어 있느냐 벌어져 있느냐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초보자이고, 어, 페어 매매를 한 오륙십 번 하기 전까지는 이 타겟 검색에 의존해서 여기에서 주식 스프레드가 백 퍼센트인 거, 구십구 퍼센트인 거 해서 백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사이가 벌어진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겠죠. 자, 지금 보시면 리노공업과 주성엔지니어링을 보면 지금 갑자기 리노공업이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유사하게 가격이 흐르다가 이렇게 리노공업이 갑자기 가격이 빠지면서, 어, 급격한 하락세를 보이면서 어때요? 스프레드가 엄청나게, 예, 벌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별로 사용하지 않고요. 예를 들면 리노공업과 피에스케이가 여기서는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 이게 두 개의 흐름이 유사하지 않다라고 생각되시면 그 종목은 그 두 개의 페어 종목은 과감히 하지 않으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조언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아, 어떤 거는 매수하고 어떤 거는 얼마에 매도하시겠어요 하고 문자를 보내드리면 여러분들께서 그거를 확인을 하시고, 어, 그 다음에 저랑 같이 매매를 하시면서 아, 장영환이가 왜 이 종목을 골랐고 왜 여기에서 파란색은 매수를 하고 빨간색은 매도를 하는구나, 그 진입 의사 결정까지 완벽하게 함께 한 육 개월 정도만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저의 도움도 필요 없고 또 그 어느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이 시장 변동성과 무관한 페어 스프레드 매매를 평생 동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자, 그래서 타겟 검색에서 이런 식으로, 어, 반도체 사례를 들었는데요. 예를 들면 제가 왜 유진테크와, 유진테크와 주성엔지니어링을 골랐느냐. 지금은 현재 구십이 퍼센트죠. 지금은 현재 구십이 퍼센트지만 제가 사월 팔일 날 주성엔, 유진테크 매수, 주성엔지니어링 매도라는 그런 포지션을, 어, 진입을 하고, 어, 티오피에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매수 종목과 매도 종목이 이렇게 친절하게 돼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하고 어떤 종목을 매도를 해야 되는지 다 설명이 돼 있고요. 또 차트에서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때 위에 있는 것은 고평가되어 있고 아래에 있는 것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페어 트레이딩의 어떤 그, 어, 기본 개념을 보면 고평가된 것은 높으니까 매도, 저평가되어 있는 것은 낮으니까 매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매수와 매도 종목을 이 트레이, 그 페어 플-, 페어 플랫폼에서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부분에서는 빨간색인 유진테크가 위에 있고 주성엔지니어링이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어, 유진테크를 매도하고 주성엔지니어링을 매수를 하면 되고요. 또 이, 이 시점에, 현재 시점에서는 주성엔지니어링이 위에 있고 유진테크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주성엔지니어링은 매도를 하고 아래에 있는 유진테크는 저평가되었으니까 매수를 하면 되는구나 라고 해서 매수 매도에 관한 종목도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예, 발견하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것도 불편하시면 여기 친절하게 매수 종목과 매도 종목이 나와 있으니까 이걸 보고 확인을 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그럼 유진테크와 주성엔지니어링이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는 구십이 퍼센트인데 제가 포지션을 잡을 사월 팔일 때의 플랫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 부분에서 역시 타겟 검색으로 제가 들어갔죠. 자, 주성엔지니어링은 구십구 퍼센트, 주성엔지니어링과 유진테크가 구십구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이 진입 의사결정을 하는 원인은 또는 이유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주성엔지니어링이 올라갈까? 유진테크가 떨어질까? 라고 올라갈 종목을 고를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왜? 시장의 변동성이나 시장의 방향성과 전혀 무관하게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기 있는 구십구 퍼센트의 스프레드가 벌어졌다라는 걸 확인하고 마음만 먹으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스프레드 확대된 거를 이렇게 제가 아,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쭉 보다가 스프레드가 확대된 때 일 년에 한 번, 일 년에 또는 두 번, 많으면 두 번, 이런 식으로 스프레드가 확대된 모양을 관찰해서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런데 여태까지 롱숏 트레이딩을 하는 분이 많지 않았고 기관들만 이 변동성하고 상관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어, 향유할 수 있기 때문에 기관들만 매매를 했었는데, 여러분들도 이 페어 스프레딩의, 에, 페어 트레이딩의 묘미를 알게 되면 이거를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 핵심 근간은 무엇이냐? 이렇게 스프레드가 확대되어 있느냐, 좁혀져 있느냐를 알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스프레드가 확대됐을 때만 발견을 해서 들어가면 되는데, 사월 팔일 현재 스프레드가 구십구 퍼센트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서 벌어지고 좁혀지고 벌어지고 좁혀지고 하는 현상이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구십구 퍼센트니까 백 퍼센트 또는 그 이상으로 벌어질 확률보다는 오히려 빠질 확률이, 즉 스프레드가 좁혀질 확률이 높게, 높아지겠구나 라고 단순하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서 진입을 하게 된 건데, 여기서 재밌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이제 과거 시점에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봅니다. 두 점을 클릭을 딱 하면 이렇게 아래에 어떻게 나오나요? 등락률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날 들어가서 스프레드가 이렇게 벌어진 걸 확인하고, 어, 이, 이 당시에는 유진테크를 매도하고 주성엔지니어링이 아래에 있으니까 매수를 했다면, 매도한 유진테크에서는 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났고요. 매도한 주성엔지니어링은 이십칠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 어, 이유는 간단하죠. 여기에서 진입을 했는데 주성엔지니어링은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유진테크는 매도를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매도를 하고 매수를 했는데 주성엔지니어링은 계속해서 올랐기 때문에 수익이 날 수가 있었죠. 근데 유진테크는 여기서 매도를 했는데 이 위까지 가격이 올라왔으니까 손실이 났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빨간 선인 기준선 근처에 이렇게 모아졌을 때, 에, 진입을 했다면, 어, 청산을 했다면, 어, 유-, 주성엔지니어링에서는 좀 적은, 어, 수익이 났을 수도 있지만, 어, 유진테크에서는 매도로 큰 수익이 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어, 실제적으로, 어, 이 로쌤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이 플랫폼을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얼마든지 과거 시점에, 예, 수익률을도 알 수 있게 되고요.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또 한번 누르고 또 여기서 이렇게 누르면, 어, 매도한 주성엔지니어링에서는 십이 퍼센트의 수익이 났고 매수한 유진테크에서는 삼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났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삼월 팔일 날 들어가서 사월 이십삼일 날 나왔으니까 한 달 반 정도의 이런 수익률이면 거의 뭐, 어, 완벽하게 큰 수익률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어, 페어트레이딩 매매는 두 배, 세 배, 열 배의 수익은 내지 못하지만 시장의 변동성과 상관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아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사월 팔일 날 구십구 퍼센트였다는 걸 보여드리면, 아, 이제 눈치채신 분들은 아셨겠지만, 어, 구십구 퍼센트에서 구십이 퍼센트로 사월 삼십일 날 줄어들었네. 네, 맞습니다. 역시 확률 또는 기대대로, 기대대로 구십구 퍼센트에서 구십이 퍼센트로, 어, 스프레드가 축소가 됐기 때문에 이익이 날 수 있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빨간 점선으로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아, 축소될 확률이 높으니까 여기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라는 그 원인, 진입 의사결정의 이유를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설명을 해드렸는데, 뭐 특별하게 뉴스를, 어, 공부를 하고 기업 재무제표를 분석을 한다든지 뭐 시장 상황을 읽는다든지 그런 것이 전혀 없었다는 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당시 유진테크와 여기 보시면 사월 팔일 날 유진테크 매수 삼만 삼천삼백 원, 그 다음에 주성엔지니어링 오월물을 삼십오만 이천 원, 원래는 삼만 오천이백 원이지만 개별 주식 선물로 매도를 할 때는 곱하기 십, 현물 열 주를 매도한 거랑 똑같다라고 계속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삼십오만 이천 원 해서 열다섯 계약을 해서 오백이십팔만 원, 그리고 유진테크도 오백이십팔만 원과 근사한 오백이십구만 사천칠백 원 어치를 이제 매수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걸 좀 더 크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요. 그래서 유진테크를 삼만 삼천삼백 원에 사서 사월 삼십일인 어제 삼만 사천오십 원에 매도 청산을 해서 매수 손익은 십일만 구천이백오십 원이 됐고요. 주성엔지니어링은 삼만 오천이백 원에 매도를 해서 사월 삼십일 동시에 삼만 삼천팔백오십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매도 손익은 이십만 원이 발생을 해갖고 총 손익은 삼십이만 천백칠십오 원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사월 팔일 날 들어가서 사월 삼십일 약 이십이일의 시간이 소요됐지만, 어, 여러분들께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것처럼 강태공처럼 포지션을 찾을 때 이 페어트레이딩 플랫폼에서, 어, 퇴근하고 삼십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페어 플랫폼 매수와 매도 종목을 이 페어 플랫폼에서 고르시고 그 다음날 아침이나 또는 점심시간에 또는 장 끝나기 전에만 진입을 하시면 여러분들은 어, 세퍼트처럼 앉아서 장을 지켜볼 필요도 없고요. 진입한 다음에도 강태공처럼 시간을 낚으면서 오전, 오후, 그 다음에 장 끝나기 전에 한 번씩 이렇게 엑셀 테이블에 매도가를, 매도가를 이렇게 치게 되시면 손익이 자동적으로 나오니까 아, 이 정도면 내가 이익 실현하고 나와, 나와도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두 번째 영상은 아주 쉬운 어, 페어트레이딩 플랫폼을 여러분들께서 다운 받으셔서 이 타겟 검색을 활용해서 어, 종목을 골라서 스프레드가 벌어졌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그리고 어, 실제로 엑셀로 모의 투자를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엑셀로 모의 투자를 페어트레이딩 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를 하신 다음에 에, 저와 직접 제가 실제 매매하는, 어, 운용, 운용하는 포지션, 매수는 얼마에 하고 매도는 얼마에 합니다. 오백만 원 그 맞춰서 제가 하고 있지만, 만약에, 만약에 매수도 삼백, 매도도 삼백 이렇게 하시려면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과 가격에 삼백만, 삼백만 원을 나눠서 수량을 넣으시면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모의 투자를 하실 수 있는데, 이 모의 투자를 하시는 것은 실전 매매의 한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의 그런 그 실전 매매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플랫폼을 가지고 스프레드가 벌어졌는지 좁혀졌는지를 확인하는 능력. 두 번째, 벌어진 거는 그래, 모의 투자로 한 삼백만 원씩 매수하고 삼백만 원씩 매도해보자 라고 해서 이런 엑셀에, 엑셀에 여러분들께서 모의 투자를 하시더라도 실전 매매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거의 누릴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겁먹지 마시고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두 개, 세 개 정도의 페어를 이렇게 이삼백만 원씩 나눠서 매매를 하신다면 저와 같은 이런 확신과 느낌을 갖게 될 것이고, 고기 잡는 투자 방법을 평생, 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투자 방법을, 어, 장착하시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이 그 설명은 이걸로 마치고, 궁금한 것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성심성의껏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삼 편에서는, 다음 삼 편에서는 이제, 어, 초보를 벗어나신 분들이 페어 검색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시그널 X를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열심히 모의 투자 하시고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